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이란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는 과정이라고 정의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간다고 믿지만 실제로 인생에서는 불행만이 가득하다. 이러한 모순된 상황에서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살아가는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지라고 말한다. 또한 이를 통해 세상 모든 일엔 나름의 가치가 있으며 아무리 나쁜 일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희망찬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한다. 다음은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명언입니다. 돈이란 바닷물과도 같다. 그것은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진다. 돈 빌려달라는 것을 거절함으로써 친구를 잃는 일은 적지만 반대로 돈을 빌려줌으로써 도리어 친구를 잃기 쉽다. 보통 사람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에 마음을 쓰고 재능 있는 사람은 시간을 활용하는 것에 신경을 쓴다. 평범한 사람들은 시간을 어떻게 소비할까 생각하지만 지성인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까 궁리한다. 세계는 비참한 사람에게 있어서만 비참하고 공허한 사람에게 있어서만 공허하다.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사상만을 받아들일 때 자신의 사상은 발전하지 못하고 상상력도 죽어버리는 법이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키워나가야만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사상을 받아들이기에 급급해 자신의 생각을 키우지 않는 사람을 볼 때마다 나는 셰익스피어가 동시대인들에게 다른 나라를 보기 위해 자기 나라를 판다고 한 말을 떠올린다. 청년기에는 주관이 지배하고 노년기에는 사색이 지배한다. 다시 말하면 청년기는 작가로서 알맞은 시기요. 노년기는 철학에 적합한 시기야. 실천하는 데 있어서도 청년기는 주관과 인상에 따라 결심하지만 노년기에는 대부분이 사색한 다음에 결정한다. 천성에 반하여 절대적인 독립 상태에 놓이게 되는 여자는 곧 아무 남자에게나 집착하며 그 남자의 의도대로 기꺼이 따라가고 지배받으려 한다. 젊은 여자는 연인을 구하고 늙은 여자는 속내를 털어놓을 남자를 구한다. 패배가 따르는 고통을 자발적으로 겪어보라. 그러면서 인품이 형성되는 것이다. 평범한 능력밖에 없는 사람에게 겸손은 순수한 마음의 표상이 되지만 훌륭한 능력을 지닌 사람에게 겸손은 위선일 뿐이다. 하루는 작은 일생이다. 아침에 잠이 깨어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여 상쾌한 아침은 짧은 청년기를 맞는 것과 같다. 그러다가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는 인생의 황혼기를 맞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허영심은 사람을 수다스럽게 하고 자존심은 침묵케 한다. 들척지근한 형이상학적 철학은 믿지 말라. 책을 넘길 때마다 눈물 흐르는 소리, 고통의 신음소리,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일반적인 살인이라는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리지 않는 철학은 철학이 아니다. 지금까지 쇼펜하우어의 명언이었습니다. 때로는 짧은 글 하나가 인생을 바꾸기도 한다. 짧은 내용이었지만 내 삶 속에서 적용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았으면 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